예, 안녕하세요. 기타콩깍지 저자 유근수라고 합니다. 오늘은 페이지 66페이지에 드디어 이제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A 메이저 키 기본 3화음 AD 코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A가 우리가 했던 게 이거였죠? 그쵸? 두 번째 A는 이제 3번과 1번일 때 이 A고, 세 번째 A는 6번과 4번일 때 이 A, 네 번째는 4번과 2번에 A 코드의 근음 A가 있을 때 D 코드 폼을 닮은 A. 맨 마지막은 2번과 5번에 근음이 있을 때 C 코드를 닮은 A가 되고요. 얘가 A면 4도는 바로 밑에가 4도가 되죠. 그래서 D는 이게 됩니다. 그렇죠? 1번, 6번, 4번 했을 때는 1번, 6번의 개방현음이 누구죠? 미죠. 그러니까 미를 근음으로 한 E 코드를 닮은 무슨 코드? D 코드. 다 잡고 E 코드를 닮은, 그렇지만 근음이 각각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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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각 D라는 근음이기 때문에 얘가 바로 D 코드가 되는 거죠. 얘가 A면 이제 E가 여기가 아니라고 배웠죠, 분명히. 왜 아니에요? 3번, 2번 줄이 다른 줄 간의 거리보다 반음만큼 짧은 거리, 즉 장삼도의 거리이기 때문에 이 곳이 아니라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여기가 1도면 4도, 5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5도면 즉 여기가 2가 되겠죠. 2가 되고 3, 1 그리고 E 코드 모양, A, G 코드 모양을 닮은, 그렇죠? E 코드 되겠죠. 요걸 한번 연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이번엔 좀 빠르게 80bpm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셔플 느낌으로 가볼까요? 준비되셨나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비바람이 치던 날, D 코드, 저, E 코드, 시려 바다 건너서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빛도 D 코드, 아름답지 E 코드, 그대로 A 코드, D 코드, A 코드, E 코드, A 코드, D 코드, D, A, E 코드 갑니다. E 코드, A 코드. 아, 근데 저도 여기가 되게 힘들었습니다. 예, 이렇게 연주하는 사람은 없죠. 서서 하면 더 안 잡힙니다. 이렇게. 여러분 절망하지 마시고 저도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보통 저도 연주할 때 어떤 식으로 하냐면요, 이런 식으로 A를 이렇게 줄여서 잡습니다. 이런 식으로 A를 이렇게 잡거나 D도 이렇게 안 잡고 이렇게 F 코드, 우리 소위 약식이라고 하는 코드겠죠? 이렇게 D 코드가 되고 E 코드는 뭐 편하게 이렇게 잡고요. 그래서 여기 A 코드, D 코드, E 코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걸로 해가지고 이건 좀 편한 거니까 A, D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걸로 해서 한번 연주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기타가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면 잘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A 코드, D 코드, E 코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는 아까보다 살짝 빠르게 100bpm으로 셔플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비바람이 치던 밤 음산해져 B 코드 오늘 그대 오시려나 깊은 바다 건너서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빛도 D 코드 응답지만 E 코드 그대는 A 코드 그만을 기다리리 나는 영원히 기다리리 그대만을 기다리리 세상은 기다리리 이 바람이 지나가 이 바람을 건너서 D 코드, E 코드, A 코드, D 코드, A 코드, E 코드, B 코드, A 코드, A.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A 코드 이렇게 된 거죠? 여태까지 했던 이제 A가 이제 A, D, E가 나오는데요. A, D, E, A, E, D 코드, E 코드, D 코드, A, D 코드, 이것도 D 코드, 이것도 D 코드죠? E 코드, A 코드, 예, 그죠? 이렇게 연주를 하는 겁니다. A 코드, 이렇게 연주하는 거죠. 자, 이제 AD를 했지만 우리가 만약에 이제 생뚱맞게 DGA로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얘가 이제 D면 방금 A가 이고 D가 이거고 E가 이거였으니까 D에 4도 하면 G가 되죠. G도 이게 되고 A가 이게 되는 거죠. 똑같죠? 여기가 이제 A고 D고 E면 여기가 이제 뭐가 돼요? D 코드, G 코드, A 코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AD를 정확히 하면 다른 키에도 금방금방 되는 거죠. 만약에 이제 더 생뚱맞게 해볼까요? F키로 해볼까요? F키는 얘가 F잖아요. F키의 바로 밑에는 4도. 그렇죠? F, B 플랫, B 플랫이 되고 C가 되고, 그렇죠? F, B 플랫, F, B 플랫, C, F, 그렇죠? B, F, C, F 이런 식으로 막 섞어서 하는 거죠. 그러니까 AD를 정확히 하시면 나머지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66페이지 부분까지 해서 ADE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다 마스터가 될 수 있도록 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전체로 다른 키를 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런 식으로 ADE를 바탕으로 한 이유를 설명해 드렸죠. 왜냐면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일반적인 기본 코드 폼이 ADE에서 비롯된 게 많다 이거죠. 요것도 이제 A major 7인데 이것도 동일하게 E 코드에서 비롯된 모양이죠. E major 7 이렇게 잡으니까, 그렇죠? 이걸 이렇게 잡는 거죠. B minor 7. 자, 어쨌든 이제 기초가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기초를 열심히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제 B 코드를 추가한 걸로 해드릴 테니까요. 기초적인 연습 일지라도 많이 하셔서 우리가 이제 단순 카피, 어떤 뭐 어떤 어려운 곡 있으면 이제 코드 이런 모양입니다. 이런 모양 잡으시고 이런 식의 이제 기타 배우는 것은 문화는 좀 약간 지양되고 좀 기타를 이제 체계적으로 취미로 하시는 분일지라도 독학하시는 분일지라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문화가 좀 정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해주시고요. 이 영상을 듣는 분 여러분부터가 그렇게 하고 계심에 대해서 자부심 느끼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